2024년 런던의 한 학술 세미나, 유럽 전역의 식문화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에서 한 인물이 한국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쇠젓가락은 비효율적이고 비과학적이다. 영국 식문화 연구자 알렉스의 이 발언은 곧바로 국제적 논란으로 번졌고 서구 언론들은 그의 말에 열광했죠. 한국의 식문화를 조롱한 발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서구적 식사 도구만이 진보라는 논쟁까지 촉발됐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서 온 한 통의 초청장, 그리고 강제로 시작된 단 일주일간의 쇠젓가락 체험. 그 일주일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건 도구가 아니라 무기다. 저는 런던에서 온 알렉스입니다. 식문화 연구자인 제가 한국에서 받은 충격적인 첫인상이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에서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작은 쇠젓가락 하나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사실 한국과는 특별한 악연이 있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아시아 음식 문화를 비판적으로 다룬 방송 때문에 한국 시청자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거든요. 댓글창이 폭발했고 제 SNS는 분노한 한국인들의 항의로 마비되었죠. 그때의 상처가 아직도 남아있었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제대로 된 취재를 위해 용기를 내어 한국 땅을 밟았어요. 서울 명동의 한 전통 한식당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웨이터가 건넨 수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차갑고 무거운 쇠젓가락이었죠. 손에 쥐어보니 마치 작은 칼을 든 것 같았습니다. 무게감이 장난이 아니었고 표면이 매끄러워 도저히 음식을 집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이건 정말 무기 같은데요. 제가 당황하며 중얼거리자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외국인 셰프 브래드가 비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맞아요. 한국 음식은 형식만 거창하지 실용성은 최악이에요. 그의 말에 더욱 위축되었습니다. 저는 깻잎 하나를 집어보려 시도했지만 처참하게 실패했어요. 젓가락 끝에서 미끄러져 떨어지기 일쑤였죠. 김치 한 조각도 제대로 집지 못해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는 게 느껴졌어요. 얼굴이 불타오르듯 뜨거웠습니다. 브래드는 더욱 악랄했습니다. 핸드폰으로 제 모습을 몰래 찍으며 킥킥거렸어요. 그 순간 과거의 트라우마가 쓰나미처럼 되살아났습니다. 아시아 음식 문화를 비판했던 제가 오히려 완벽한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었던 거죠. 손이 심하게 떨렸고 젓가락을 제대로 쥘 수조차 없었습니다. 몇 분간 사투를 벌인 끝에 저는 완전히 항복했습니다. 도저히 못 집겠어요. 대체 어떻게 이런 걸로 음식을 먹는 거죠? 저는 좌절감에 젓가락을 식탁에 내팽개쳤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이 쇠젓가락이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 안에 담긴 수천 년의 지혜와 과학적 원리, 그리고 한국인의 놀라운 정신력이 어떤 건지 상상도 못했어요. 식당을 나서며 브래드가 마지막 독화살을 날렸습니다. 전문가라는 사람이 젓가락도 못 쓰다니 정말 웃기네요. 그 말이 심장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 결심했어요.
포기하지 않겠다고. 이번 취재를 통해 한국의 식문화, 특히 이 신비로운 쇠젓가락의 모든 비밀을 반드시 밝혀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때는 전혀 몰랐죠. 이 작은 금속 막대기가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거라는 사실을, 그리고 몇 주 후에는 제가 그 브레드 앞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다음 날 아침 통역사 미나 씨의 안내로 서울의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젓가락 체험 수업을 참관하기 위해서였죠. 교실에 들어서자 7살 아이들이 작은 손으로 쇠젓가락을 능숙하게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이 믿기지 않았어요. 한 아이가 묵을 짚고 있었는데 그 미끄러운 묵 조각을 단숨에 집어 올렸습니다. 다른 아이는 콩자반을 하나씩 정확히 집어내고 있었죠. 저는 어제 그 작은 콩 하나도 제대로 짚지 못해 허둥댔는데 말이에요. 우리 애들은 어릴 때부터 쇠젓가락으로 배워요. 손도 뇌도 같이 자라는 거죠. 미나 씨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더욱 굴욕감을 느꼈어요. 선생님이 제게 직접 해보라고 권하셨고 저는 아이들 앞에서 다시 한번 도전해야 했습니다. 손에 쥔 쇠젓가락은 여전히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묵 한 조각을 집으려 했지만 계속 미끄러져 떨어졌죠. 아이들이 킥킥거리며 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악의는 없었지만 제게는 더욱 부끄러웠어요. 아저씨, 이렇게 하면 돼요. 한 아이가 다가와 제 손을 잡고 젓가락 쥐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작은 손길이 따뜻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쉽지 않았죠. 몇 번 더 시도했지만 묵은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때 핸드폰 진동이 울렸습니다. 브래드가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이었어요. 어제 식당에서 찍은 제 모습과 함께 이런 글을 올렸더군요. 쇠젓가락으로 묵도 못 집는 전문가라니. 한국 애들이 웃고 있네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7살 아이가 제 옆에 와서 말했거든요. 아저씨, 괜찮아요. 처음엔 다 어려워해요. 그런데 계속하면 잘하게 돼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단순히 젓가락질을 배우는 게 아니었어요. 인내심과 집중력 그리고 정교한 손놀림을 기르고 있었던 거죠. 쇠젓가락이 무거운 이유도 매끄러운 이유도 모두 의미가 있었습니다. 미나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의 7살이 짚는 콩자반을 유럽의 전문가가 못 짚는다는 게 신기하죠? 손이 느려진다는 건 뇌가 느려졌다는 뜻이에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쇠젓가락을 단순한 도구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건 교육이었고 훈련이었으며 문화였습니다. 아이들의 소근육 발달과 뇌 발달을 동시에 돕는 과학적인 도구였던 거죠. 교실을 나서며 한 아이가 뒤따라와 말했습니다. 아저씨, 내일 또 와요. 같이 연습해요. 미나 씨는 다음 날 저를 강남의 한 위생실험실로 안내했습니다. 쇠젓가락의 과학적 원리를 직접 확인해보자는 거였죠. 실험실에 들어서자 여러 종류의 젓가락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나무젓가락, 플라스틱 젓가락, 그리고 스테인리스 젓가락이 각각 다른 용기에 담겨 있었어요. 연구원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 실험은 각 젓가락의 세균 번식 정도를 비교한 거예요.
현미경으로 보니 충격적이었습니다. 나무젓가락 표면에는 세균이 바글바글했고 플라스틱 젓가락도 미세한 상처에 세균이 끼어 있었죠. 반면 스테인리스 젓가락은 거의 깨끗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표면이 매끄러워 세균이 붙기 어렵고 고온에서도 변형되지 않아 완전 살균이 가능해요. 연구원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왜 무겁고 차가운 쇠젓가락을 고집하는지 말이죠. 이어서 미나 씨와 함께 근처 한 식당 주방을 견학했습니다. 주방장이 커다란 솥에 끓는 물에 수백 개의 쇠젓가락을 넣고 소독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뜨거운 물에서도 젓가락들은 변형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소독해요. 나무젓가락이라면 불가능하죠. 주방장의 설명에 감탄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쇠젓가락을 불편한 도구로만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가장 과학적이고 위생적인 도구였던 거예요. 점심시간이 되자 식당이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단위로 온 손님들이 하나의 테이블에 앉아 여러 반찬을 함께 나누어 먹고 있었어요. 김치찌개 한 냄비를 여러 사람이 떠먹고 반찬들을 서로 나누어 먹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공동식사 문화에서 위생은 정말 중요해요. 개인 젓가락으로 공동 음식을 먹으니까 더욱 깨끗해야 하죠. 미나 씨의 설명을 들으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서구의 개인주의적 식사 문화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었어요. 공동체 중심의 식사에서 위생을 보장하는 과학적 해법이 바로 쇠젓가락이었던 거죠. 실험실로 돌아가서 마지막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각기 다른 재질의 젓가락으로 같은 음식을 집어보는 거였어요. 나무젓가락은 가벼웠지만 음식을 집는 힘이 부족했고 플라스틱 젓가락은 미끄러웠습니다. 반면 쇠젓가락은 무게감 때문에 안정적이었고 정교한 힘 조절이 가능했어요. 무겁고 차가운 이유가 있었군요. 그게 바로 위생과 정밀함 때문이었네요. 제가 중얼거리자 연구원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한국의 쇠젓가락은 하루에 수천 번 과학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쇠젓가락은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니라 과학과 전통이 만나 탄생한 완벽한 발명품이었어요. 무게, 재질, 모양 하나하나가 모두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던 거죠. 다음 날 미나 씨와 함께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조선 왕실의 식문화를 알아보기 위해서였죠. 궁궐 안의 전시관에서 화려한 은수저 세트를 보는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정교하게 세공된 은젓가락과 은숟가락이 비단 상자에 고이 담겨 있었어요. 문화해설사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은수저를 사용했어요. 은이 독과 만나면 변색되기 때문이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안전장치였던 거예요. 왕의 음식에 독이 들어있다면 은젓가락이 검게 변해 미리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럼 일반 백성들은 어떤 수저를 썼나요? 제가 묻자 해설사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신분에 따라 달랐어요.
양반은 놋쇠나 백동, 평민은 나무나 대나무를 썼죠. 하지만 모두 젓가락과 숟가락을 함께 쓰는 건 같았어요. 전시관을 돌아보니 다양한 시대의 수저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고려시대의 청동 수저부터 조선시대의 은수저까지 시대가 바뀌어도 젓가락과 숟가락의 기본 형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더군요. 특히 놀라운 건 젓가락의 길이와 두께였습니다. 현재 우리가 쓰는 쇠젓가락과 거의 비슷했어요. 수백 년 동안 시행착오를 거쳐 완성된 최적의 형태였던 거죠. 쇠젓가락 하나에 독을 막는 지혜가 담겨 있다니 제가 감탄하자 해설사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한국의 수저 문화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안전과 품격을 상징해요. 이어서 조선시대 궁중 연회 장면을 재현한 전시를 보았습니다. 왕과 신하들이 앉은 상 위에 놓인 화려한 수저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신분과 격식을 나타내는 문화였던 거죠. 해설사가 조선 왕조실록의 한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수저는 도구가 아닌 품격이다. 그 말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서구에서는 포크와 나이프가 귀족 문화의 상징이었다면 한국에서는 젓가락과 숟가락이 그 역할을 했던 거예요. 궁궐을 나서며 기념품점에 들렀습니다. 현대적으로 디자인된 스테인리스 수저 세트들이 진열되어 있었는데 전통 문양이 새겨진 것도 있었어요. 과거와 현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젠 독감지용은 아니지만 여전히 품격을 상징하네요. 미나 씨가 말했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현대의 쇠젓가락도 여전히 한국인의 정체성과 문화적 자부심을 담고 있었던 거죠. 저는 그날 왕실용 수저 세트 하나를 샀습니다. 무겁고 차가웠지만 이제 그 의미를 알 것 같았어요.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철학이 담긴 문화유산이었던 거죠. 미나 씨는 저를 홍대 근처의 작은 가정식 식당으로 안내했습니다. 진짜 한국의 식사 문화를 경험해보자는 거였죠. 식당에 들어서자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4명이 앉을 수 있는 작은 테이블에 수많은 반찬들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진짜 수저 문화를 배워보세요. 미나 씨가 말하며 제게 쇠젓가락과 숟가락을 쥐어주었습니다. 이번엔 달랐어요. 지난 며칠간의 경험으로 젓가락을 쥐는 자세가 조금은 안정되었거든요. 식당 사장님이 직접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함께 써요. 밥과 국은 숟가락으로, 반찬은 젓가락으로 먹는 거죠. 실제로 해보니 놀라웠습니다. 따뜻한 밥을 숟가락으로 떠먹고 김치를 젓가락으로 집어 함께 먹으니 맛이 완전히 달랐어요. 각각의 도구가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던 거죠. 테이블 위에 놓인 반찬들을 보니 신기했습니다. 김치, 콩나물, 시금치, 무생채 등이 작은 그릇에 담겨 있었는데 모든 사람이 같은 반찬을 나누어 먹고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반찬을 나누어 먹는 게 당연해요. 가족이니까요. 사장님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서구 문화에서는 개인 접시에 담긴 음식만 먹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달랐어요. 공동체적 사고가 식사 문화에도 그대로 녹아 있었던 거죠. 젓가락으로 깻잎을 집어보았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수월했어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집어서 입에 넣으니 성취감이 느껴졌습니다. 옆에서 보던 사장님이 박수를 쳐주셨어요. 이제 제법 한국 사람 같네요. 그 순간 옆 테이블에서 식사하던 가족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할머니가 어린 손자에게 젓가락 쥐는 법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아이는 서툴렀지만 할머니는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고 있었죠. 저기 보세요. 할머니가 손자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미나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젓가락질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에요. 세대를 이어가는 문화 전수죠. 그 말을 듣고 있으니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할머니의 주름진 손과 아이의 작은 손이 같은 쇠젓가락을 잡고 있는 모습에서 무언가 깊은 감동이 느껴졌어요. 식사를 마치며 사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린 같이 먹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게 가족이니까. 그 한마디가 가슴에 박혔습니다. 서구의 개인주의적 식사 문화와는 정반대였어요. 여기서는 음식을 나누는 것 자체가 마음을 나누는 일이었던 거죠. 숟가락과 젓가락의 분업도 놀라웠습니다. 숟가락은 밥과 국처럼 흘리기 쉬운 음식에, 젓가락은 고체 음식에 특화되어 있었어요. 이런 체계적인 분업이 만든 질서가 한국 식탁의 아름다움이었던 거죠. 식당을 나서며 제 마음에도 변화가 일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려웠던 쇠젓가락이 이제는 친숙해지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공동체 정신과 배려의 마음이 담긴 문화였던 거죠. 식사 예절에도 공동체 정신이 깃들어 있군요. 제가 중얼거리자 미나 씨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한국의 정을 이해하기 시작하시는군요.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다시 그 첫날 갔던 명동 한식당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지난 며칠간의 경험이 제게 용기를 주었거든요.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웨이터가 쇠젓가락을 가져다 주었을 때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손에 쥔 감촉이 이제는 익숙했습니다. 차갑고 무거웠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알고 있었거든요. 첫 번째 도전은 깻잎이었습니다. 얇고 부드러운 깻잎을 찢지 않고 집는 게 목표였어요. 젓가락 끝으로 조심스럽게 깻잎 가장자리를 잡았습니다. 힘을 너무 주면 찢어지고 너무 약하면 떨어졌죠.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깻잎이 반으로 찢어졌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시도를 거쳐 드디어 성공했어요. 깻잎 한 장을 온전하게 집어 올린 순간 주변에서 박수 소리가 들렸습니다. 와, 정말 잘하시네요. 옆 테이블 아주머니가 감탄해 주셨어요. 그 순간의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작은 승리였지만 제게는 큰 의미가 있었어요. 다음은 묵이었습니다. 미끄러운 묵 조각을 집는 건 정말 어려웠어요. 젓가락으로 살짝 눌러서 고정시킨 다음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습니다. 몇 번의 실패 끝에 마침내 성공했죠.
콩자반은 더욱 까다로웠습니다. 작고 둥근 콩 하나하나를 정확히 집어야 했거든요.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도전했습니다. 젓가락 끝에 신경을 집중하고 손목의 미세한 움직임으로 조절했어요. 쇠젓가락은 손을 키우고 손은 사람을 키운다. 문득 미나 씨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젓가락질을 하면서 제 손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었거든요. 1시간 정도 연습한 끝에 드디어 모든 반찬을 성공적으로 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깻잎도 묵도 콩자반도 모두요. 그때 식당 사장 아주머니가 제 테이블로 다가오셨어요. 이제 진짜 한국 사람 됐네요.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쇠젓가락을 무기라고 생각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고 있었던 거죠. 그때 브래드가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저를 보더니 비웃듯 말했어요. 아직도 그 불편한 젓가락 연습하고 있어요? 저는 침착하게 깻잎 하나를 집어 보여주었습니다. 찢어지지 않게 완벽하게 집어 올린 깻잎을 보고 브래드의 표정이 변했어요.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잘해요? 연습했어요. 그리고 이해했죠. 이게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는 걸요. 제가 말하자 브래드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리에 앉아 쇠젓가락으로 음식을 집으려 시도했지만 여전히 서툴렀어요. 아주머니가 저에게 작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예쁜 상자에 담긴 쇠젓가락과 숟가락 세트였어요. 깻잎 하나에 감동하다니 이게 한국이에요. 아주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작은 깻잎 하나를 제대로 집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감동을 받을 수 있다니 한국은 정말 신기한 나라였어요. 식당을 나서며 제 손을 바라보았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훨씬 능숙해진 손놀림이 느껴졌어요. 단순히 젓가락질 실력만 늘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집중력도 인내심도 그리고 섬세함도 함께 자라났던 거죠. 미나 씨와 함께 부산행 KTX에 몸을 맡겼습니다. 한국의 쇠젓가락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쇠젓가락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부산의 한 금속 식기 제조 공장에 도착했을 때 웅장한 기계 소리가 귀를 때렸습니다. 공장장이 직접 나와서 안내해 주셨어요. 하얀 가운을 입고 보호장구를 착용한 후 공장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하루에 10,000개가 넘는 젓가락을 생산해요. 공장장의 설명을 들으며 놀랐습니다. 거대한 스테인리스 스틸 판이 정밀한 기계를 통과하면서 젓가락 모양으로 잘려나가고 있었어요. 컴퓨터로 제어되는 자동화 시스템이 완벽한 치수로 젓가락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이 기계는 독일에서 수입한 최첨단 장비예요. 하지만 젓가락의 모양과 길이는 전통 방식 그대로죠. 흥미로운 대비였습니다. 최첨단 기술로 전통적인 형태를 재현하고 있었던 거예요. 기계가 만들어낸 젓가락들은 모두 똑같은 무게와 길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공정에서는 표면 처리를 했습니다. 연마 과정을 거쳐 매끄럽게 다듬어진 젓가락들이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한 명의 숙련공이 하나하나 품질을 검사하며 불량품을 골라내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기계가 정밀해도 마지막 품질 검사는 사람의 손과 눈이 해야 해요. 그 말을 들으며 감동했습니다. 기술과 장인 정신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던 거죠. 포장 공정에서는 더욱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젓가락들이 아름다운 상자에 담겨 세계 각국으로 수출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상자에는 여러 나라 언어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요즘은 한식이 인기라 젓가락 수출도 늘고 있어요. 특히 유럽과 미국에서 많이 찾죠. 공장장의 말에 뿌듯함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의 쇠젓가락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연구개발실도 구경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새로운 합금을 연구하며 더 가볍고 내구성 있는 젓가락을 개발하고 있었어요. 전통적인 형태는 유지하면서도 기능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었던 거죠. 쇠젓가락도 기술 수출이 된다는 걸 몰랐습니다. 제가 감탄하자 연구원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단순히 젓가락만 파는 게 아니에요. 한국의 식문화와 함께 패키지로 수출하는 거죠. 정말 놀라웠습니다. K-팝, K-드라마와 함께 K-푸드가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쇠젓가락도 함께 수출되고 있었던 거예요. 소프트 파워의 일부가 된 거죠. 공장을 둘러본 후 직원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당연히 쇠젓가락으로 말이에요. 이제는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공장에서 갓 만들어진 젓가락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전통을 기술로 지킨다. 그것이 진짜 강국이군요. 제가 중얼거리자 공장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현대 기술로 완성시키는 거죠. 공장을 나서며 선물로 받은 프리미엄 젓가락 세트를 바라보았습니다. 최고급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진 이 젓가락들은 완벽한 균형과 무게를 가지고 있었어요. 부산역으로 가는 길에 미나 씨가 말했습니다. 어떠세요? 한국의 젓가락 기술이 놀랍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날 줄 몰랐어요. 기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자신들의 전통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세계 최고의 기술로 발전시키고 있었어요. 그것이 진정한 문화 강국의 모습이었던 거죠. 인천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밟으며 가방 속 쇠젓가락 세트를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부산 공장에서 받은 프리미엄 세트와 식당 아주머니가 주신 추억이 담긴 세트까지 모두 소중한 기념품이었어요. 이제 이것들은 단순한 기념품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꾼 특별한 도구들이었죠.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이 나왔을 때 승무원이 건넨 플라스틱 포크를 보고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이제 쇠젓가락의 무게감과 정교함이 그리워졌어요. 런던까지 11시간의 비행시간 동안 지난 2주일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런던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한 일은 방송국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동료들이 제 변화를 금세 알아차렸어요. 알렉스, 손놀림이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뭔가 더 정교해진 것 같아요. 프로듀서가 신기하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쇠젓가락을 꺼내 보여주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당신의 뇌가 깨어나는 걸 느낄 거예요.
동료들이 신기하게 바라보며 쇠젓가락을 만져보았습니다. 무겁고 차갑다며 놀라워했죠. 저는 그들에게 지난 2주일간의 놀라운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다음 주 저는 BBC 라디오 인터뷰에 출연했습니다. 진행자가 물었어요. 한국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발견은 무엇이었나요? 쇠젓가락이었습니다. 나는 쇠젓가락에서 한국인의 숨겨진 철학을 발견했어요. 제가 말하자 진행자가 흥미롭게 반응했습니다. 저는 더욱 열정적으로 설명했어요. 처음에는 불편하고 무거운 고문 도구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과학과 수천 년 전통, 그리고 강력한 공동체 정신이 모두 숨어 있었죠. 인터뷰가 끝난 후 폭발적인 반응이 일었습니다. 수백 명의 청취자들이 한국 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에 열광했어요. 소셜미디어에서도 화제가 되었죠. 그로부터 한 달 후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말이에요. 그 명동 식당에 다시 갔을 때 사장 아주머니가 깜짝 놀라셨습니다. 어머, 완전히 달라지셨네요. 저는 자연스럽게 쇠젓가락을 집어 깻잎을 먹었습니다. 찢어지지 않게 완벽하게 집어 올렸죠. 아주머니가 감동하며 말씀하셨어요. 이젠 진짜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 사람이에요. 그 순간 옆 테이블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브래드였어요. 그는 여전히 쇠젓가락과 씨름하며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스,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는 거예요? 나는 아직도 콩 하나 제대로 못 집겠는데. 그가 부러워하며 물었을 때 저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 비밀은 없어요. 단지 이해했을 뿐이죠. 이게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신이라는 걸요. 저녁에는 미나 씨와 함께 한강에서 치킨을 먹었습니다. 쇠젓가락으로 치킨을 집어 먹으니 더욱 맛있게 느껴졌어요. 이젠 정말 놀라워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네요. 미나 씨가 감탄했습니다. 이젠 이게 제 일상입니다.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어요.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정말 그랬어요. 쇠젓가락을 사용하는 것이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거든요. 한강을 바라보며 깨달았습니다. 작은 쇠젓가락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요. 단순히 젓가락질을 배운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을 얻었죠. 런던으로 돌아가서 저는 화제의 다큐멘터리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손끝에서 피어나는 민족의 철학이었어요. 쇠젓가락을 통해 본 충격적인 한국 문화 이야기였죠. 집에서 혼자 식사할 때도 이제는 쇠젓가락을 사용합니다. 무겁고 차갑지만 그 안에 담긴 놀라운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집중력도 폭발적으로 향상되었고 음식을 더욱 깊이 있게 음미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서 쇠젓가락을 보면 경탄해요. 저는 그들에게 쇠젓가락에 숨겨진 철학을 전파합니다. 과학적 원리부터 놀라운 문화적 의미까지 말이에요. 지금 이 글을 쓰면서도 책상 위에 놓인 쇠젓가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작은 금속 막대기가 제게 가르쳐준 것들을 생각하면 전율이 느껴집니다. 쇠젓가락 하나로 저는 한국의 진짜 모습을 발견했어요. 손끝에서 피어나는 민족의 숨겨진 철학을 깨우쳤죠.
이제 저에게 쇠젓가락은 단순한 식사 도구가 아닙니다. 인내와 정교함, 그리고 강력한 공동체 정신을 상징하는 혁명적 존재예요. 한국의 쇠젓가락에 담긴 놀라운 품격을 체험한 지금, 저는 완전히 새로운 인간이 되었습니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한국의 자존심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이 놀라운 경험을 해보세요. 단순해 보이는 쇠젓가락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한국의 진짜 힘을 느껴보세요.